안녕하세요. 상사 대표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는 세븐모터스 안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올 뉴 케이 세븐입니다. 삼 점 삼 노블레스 스페셜인데, 아, 그림입니다. 여기 십칠 년식, 십칠 년 십이월식 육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. 완전 무사고입니다. 백 퍼센트 자가용이고요. 휘발유 차량입니다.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풀옵션 차량. 제가 이거를 여기 좀 어두우니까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케이비 진단, 엔카 진단 난리 났습니다. 지금 주행거리 너무 좋고요. 육만. 으아, 옆에 씨, 포르쉐가 있어가지고 <laughs> 아, 왜 포르쉐 옆에 주차를 했어? 불편하게. 자, 어우, 실내도 깨끗합니다. 육만 킬로미터면 뭐 새 차지. 어우, 제가 항상, 항상은 아니죠. 가끔 말씀드린 신차급 컨디션. 바로 이 차입니다. 지금 판매가가 이천이백구십만 원인데 완전 메리트가 있어요. 뭐 엔카 뭐 여기저기 다 둘러보셔도 최저가일 거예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최저가라고 감히 자부하는. 자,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걸까요? 자,
아, 노래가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좋네요. 아, 사실 이 노래 너무 아름답잖아요.
볼륨을 어떻게 내리는 걸까요? 여기다. 볼륨 꺾고 순정 내비 들어가 있네요. 풀옵션이에요. 완전 풀옵션. 자, 이 차도 아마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케이 세븐. 아, 유천 요때 케이 세븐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지금 케이 세븐보다도. 자, 어, 저 십칠 년식이니까 연식 좋고 육만 킬로면 뭐 육만 구백팔십. 네. 자, 옥상 올라가 보겠습니다. 뭐 잡소리랑 그런 게 있을 수가 없지. 이 금액대는 육만 킬로인데 새 차입니다. 새 차. 아, 오우, 좋다. 자, 삼 점 삼. 삼 점 삼 노블레스 스페셜. 뭐 말하나 마나 좋죠. 어우, 진짜 조용하네요. 잡소리 전혀 없고요. 자, 또 이 흰색이 또 인기가 많기 때문에 요 케이 세븐 그랜저 요런 차들은 흰색이 이쁘더라고요. 자, 올라갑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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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차가 이 층에 주차돼 있어서 육, 육 층 옥상까지.
자, 하체 잡소리 전혀 없고요. 미션 뭐 볼 것도 없어요. 이런 거는 미션 안 보입니다. 예. 육만 킬로 무슨 미션을 봐, 십칠 년식. 자, 자, 한번 외관도 한번 볼게요. 자, 차량 스펙은 제가 옆에 자막으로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. 자, 휘발유 차량 조용하죠. 하, 그림입니다. 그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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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. 썸네일 각. 자, 흰은 깨끗하고요. 완전 무사고입니다. 완전 무사고 자가용. 예, 휠, 뭐 타이어 깨끗하고요. 자, 스마트키 풀옵션이니까 뒷타이어 휠도 깨끗합니다. 어우, 날씨가 이제 여름인 것 같아. 자, 케이 세븐 삼 점 삼. 자, 이 트렁크는 어떻게 하는 걸까? 모르겠네. 요, 요건가? 아니구나. 자, 지금 보시면 신차급 컨디션. 네, 도어 깨끗하고요. 뭐 잔 스크래치 하나 없습니다. 자, 시트도 깨끗하고 육만 킬로미터니까 신차급 컨디션. 이런 건 아직 뭐 비닐 띄지도 않았습니다. 자, 깨끗하고요. 순정 내비 뭐 풀옵션이에요. 풀옵션. 와, 여기 위에 이것도 되게 고급스러운데? 자, 썬루프 당연히 있고요. 뭐 크루즈, 전방 센서, 뭐 차선 이탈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보시면은 보이시죠? 완전 풀옵션 노블레스 삼 점 삼 스페셜. 그 케이 세븐 최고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순정 내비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고, 조수석 시트도 깨끗하고요. 조수석도 깨끗하면 이거 진짜 신차급이다. 신차급. 진짜 이런 차를 사야 돼, 중고차는. 자, 이 열도 와, 넓고 깨끗하죠? 네, 깨끗합니다. 안전벨트 저 비닐도 안 뗐어. 케이 세븐, 자, 이거, 이거 그때 그 우리 구독자분이 가르쳐 주셨는데, 뒤에는 리어 커튼, 이거는 뭐 사이드 커튼이겠죠? 예, 햇빛 가리개. 완전 무사고니까 보네트 볼 필요도 없지만 또 확인을 또 시켜드려야죠. 어딨니, 어딨니, 어딨니? 여기 있다. 자, 엔진룸도 깨끗합니다. 완전 무사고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면 새 차죠. 십칠 년식 연식 좋고요. 삼 점 삼 휘발유. 예. 노블레스 스페셜. 예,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. 이 차량 판매가 이천이백구십만 원이면은 완전 메리트 있다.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은 빨리 이거 서둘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금방 판매될 것 같으니까요. 찬스입니다. 최저가, 최저가 케이 세븐 차량이니까요. 연락 주시면은 저희 삼십 년 경력의 세븐모터스 대표님이 친절하게 상담 드립니다. 네, 지금까지 세븐모터스 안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